이곳은 부천 종합운동장역에서 내려서 부천 원미산 진달래꽃 축제를 한다고 해서 제가 가는데 사람들이 아주 많이 가고 있습니다. 자, 저도 이제 봄이 됐으니까 진분홍, 연분홍 꽃, 진달래 산에 가득 핀 꽃을 지금 구경하러 가고 있습니다. 멋진 진달래 사진 차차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와, 사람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지금 봄꽃 축제, 진달래 축제 하는 원미산 진달래 축제 입구에 지금 와 있습니다. 자, 오늘하고 내일 이틀 한다는데, 자, 이곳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벌써 멀리 진달래 꽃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원미산 25회 진달래 축제. 자, 개나리도 보입니다. 오늘 벌써 개나리가 노란 꽃에다가 핑크색 진달래가 가득 피어 있습니다. 와, 온산이 진달래 천지네요. 원미산 진달래 축제. 자, 꽃을 보듯 너를 본다. 우와, 온산이 진달래 천지예요. 벌써 이렇게 타이밍이 딱 잘 맞았네. 김소월 씨, 저거를 내가 별도로. 우와, 와, 예쁘다. 우와, <laughs> 눈도 옵니다. 눈이 지금 내리고 있어요. <laughs> 아직 피고 있고 활짝 핀 것도 있고 이제 피기 시작하는 것도 있고. 와, 예쁘다. Beautiful, wonderful, nice, nice, nice. 서울 부근에 이렇게 가까운 곳에 원미산에 전철만 타고 오면 이렇게 멋진 진달래꽃 향연이 펼쳐진다는 걸 이제 알았습니다. 와, 너무 아름답습니다. 너무 멋집니다. 분홍색 천지입니다. 눈이 내리네라는 노래를 불러야 되겠습니까? 진달래꽃이라는 노래를 불러야 되겠습니까? 와, 눈 내리는 날 <laughs> 진달래꽃 향기 멋있고 보기 좋습니다. 아, 아름답습니다. 봄꽃의 향연, 진달래꽃의 향연 아름답습니다.
여기에?
눈이, 함박눈이 내리고 있습니다. 하얀 눈 속에 핑크색 진달래 위에 살포시 얹히는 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김소월 씨가 저절로 샘솟는 그런 아름다운 진달래 풍경입니다. 자, 이쯤에서 제가 준비해온 김소월의 시 진달래꽃을 한번 읊어보겠습니다. 여러분, 학교 다닐 때 이 시 한두 번쯤은 다 외우라고 그래서 외웠죠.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김소월 진달래꽃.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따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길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리 보내드리오리다. 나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김소월의 본명은 김정식입니다. 진달래꽃 시가, 그의 시는 교과서에도 많이 나오고 우리 한국 문학의 한 획을 긋는 위대한 시인이죠. 엄마야 누나야라는 시도 있고요. 먼 후일, 초혼, 개여울, 예전엔 미처 몰랐어요. 나는 세상 모르고 살았노라 라는 멋진 시들이 있는가 하면 1962년에는 김진규, 최은희, 허장강, 도금봉 주연했던 불러도 대답 없는 이름이여라는 영화도 나왔었습니다.
김소월의 본명은 아까 잠깐 얘기했듯이 김정식이고요. 또 평안북도 구성군 서산면 왕양동에서 태어났습니다. 사망은 1934년 12월 24일 향년 불과 32살에 돌아가셨습니다. 그는 오산 고등보통학교와 배재고등보통학교를 나와가지고 도쿄 상과대학 전문부를 중퇴했습니다. 슬하에는 사남 이녀가 살았습니다. 32살에 돌아가셨는데 사남 이녀의 참 자녀를 두었다는 것은 불과 14살 나이에 결혼을 했습니다. 그의 할아버지의 친구의 손녀를 아내로 맞이해가지고 홍단실이라는 여자와 결혼했습니다. 그래가지고 32살에 불과 뭐 정말 청춘에 돌아가셨는데, 그의 문학관은 2019년 충북 증평군의 소월 경암 문학관이라는 곳을 개관했습니다. 자, 오늘 부천 원미산에 있는 진달래 축제에 와서 보니까 너무 아름답고 너무 환상적입니다. 특히 거대한 도시의 뒤에 이렇게 아름다운 꽃밭이 가득 있다는 게 참 봄을 맞이하는 사람으로서 기쁘고요. 더군다나 오늘따라 하얀 눈발이 자꾸 날리고 있습니다. 이게 시가 저절로 떠오는데 저는 김소월처럼 머리가 좋지 못해 가지고 시를 작시를 못하게 안타깝습니다. 자, 멋진 참 진달래 향기 가득한 원미산 진달래 축제 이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주 아름답습니다. 여기는 부천 종합체육관이고요. 7호선 그 부천 종합운동장에서 내리시면 되고요. 서울에서 불과 한 1시간 이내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주 아름다운 이 진달래가 만발한 봄의 풍경 멋지지 않습니까? 예, 마침 타이밍을 잘 맞춰 가지고 이번 주까지는 그런대로 꽃이 필 것 같고요. 다음 주는 개나리하고 철쭉꽃이 또 필 것 같으니까 서울 사람들 놓치지 말고 오십시오. 예, 부천 원미산 진달래 축제입니다. 아름답고 멋있습니다. Wonderful, beautiful.
여기 말고 저기? 여기 아버지 어머니.
노란 개나리 꽃에 이 진달래꽃 핑크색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자, 이제 내려가는 길인데요. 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다운가. 부천 종합운동장이고요. 그 뒷산이 이렇게 온 천지가 진달래 천지입니다. 거기에 또 어울려서 개나리 꽃까지 있으니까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